자, 유하. 자, 광주에서 무슨 일이? 네, 그런데 별일이 없었어요. 아니, 뭐, 야구는 치고 달리는 건데 치질을 못해서, 아니 치질 수술 아님, 아니 치질을 못해가지고 뭘 친 게 없으니까 한 게 없어요.
믿어야.
오늘 이제 제 친구가 딱 그냥 올바른 말을 했어요. 야, 어제는 죽 써서 개줬다며. 오늘도 그래? 아니, 오늘은 죽도 못 썼어. 그냥 불도 못 붙였어. 야, 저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근데 일단 시작은 나쁘지 않았어요. 솔직히 치리노스? 좋았죠. 미쳤고 6회까지 솔직히 완봉 모드였어요. 근데 이 완봉 모드를 우리가 만들어줌. 피칭 리듬도 좋았고 제구도 좋았습니다. ABS도 좋았고, 와 진짜 빨리 메이저를 보내고 싶을 정도의 그거여서. 근데 박해민이 또 박해민이야. 도미노 피자 배달 시켜 먹던가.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박해민? 박해민이 4회에 어게인 홈런. 그냥 꼴도 보기 싫어요. 박해민이 4회 초에 선두타자 홈런 때렸죠. 그리고 5회에 박동원이 또 어? 아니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LG가 그냥 정확히 한 방 한 방으로 기아를 그냥 조졌어요. 근데 6회에 견제미스 실책, 예, 견제 송구 실책으로 난리도 아니었죠. 저 오늘 좀 태군맘마 조금 마음 아팠는데 또 여러분 7회. 아니 왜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못 치면은 불필요한 점수를 안 주는 방법이 있잖아. 어? 아니 호령아, 유일한 안타였잖아. 그게 억울했어? 그래도 왜 패대기를 치는 거야? 어? 오늘 이거 호령이 정말 실망 스티커 한 개예요. 이건 정말 실망 스티커예요. 인정하시죠? 아니 근데 여러분, 야구라는 게 이래요. 선발이 잘 던져도 팩트. 시즌 초 도현이에 비하면 좋진 않았다. 그러나 오늘 제일 잘한 놈? 오늘 제일 잘한 놈 중에 한 명이긴 해, 김도현. 얼마나 남들이 똥을 그렇게 푸지게 쌌으면. 와, 이건 죄송하지만 뒷문이 구멍이 난 수준이 아니에요. 나는 그 생각을 해. 이걸 뒷문이라고 해야 할까요? 뒷문이 무슨 궁전 정문보다 커요. 거기로 점수가 줄줄 새요. 이게 어케 뒷문이에요. 그냥 폭탄 맞은 거지. 그러니까 이건 마당이지. 뭐 오픈 도어지. 이거 어떡해요 이거는. 예? 심지어 오선우가 정말 홈런 쳤잖아. 어? 안 그래? 오늘 오선우 잘했잖아. 4대4 동점 만들었잖아. 그래서 나 진짜 되냐? 되냐? 했잖아. 이게 기아지 했는데 함정이었잖아. 이 팀은 존나 기적을 만들어. 그런데 그 기적을 타이거즈는 찢어. 찢는다고. 그러니까 기적을 만들면 뭐해. 그 기적을 정말 기와 적으로 찢어버려. 아니 이해가 안 가. 미라클 뒷구멍이라니까? 아니 진짜로 내 기적을 그냥 망치로 부셔버려. 어! 아니 그 여러분 8회 9회 LG 타선 끊었어. 그 다시 기회 잡았어. 찬스 만들어서 최형우 안타. 그러니까 아버지는 늘 잘했죠. 안 그래요? 근데 오늘 솔직히 오늘 딱 말하겠습니다. 오늘 칼로리 바란스 먹어야 되는 사람 위즈덤. 나성범은 칼로리 바란스에 닭치치까지는 허용하겠습니다. 하지만 위즈덤은 칼로리 바란스만 먹으세요. 아시겠죠? 너무 병살 뭐야? 어? 아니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기회를 줘도 못 써. 아니 기회를 버렸어. LG는 찬스를 만드는데 기아는 무너져. 나는 진짜 기아는 어제랑 오늘 기아를 보잖아요? 그냥 어떻게 져야 얘네가 킹받을까? 어떻게 무너질까? 이걸 보는 느낌이야. 물론 선수들은 열심히 했겠죠. 하지만 그냥 져서 화난 팬의 입장으로 말하는 거예요. 저는 기아 선수 믿어요. 정말 최선을 다했겠죠. 당연하죠. 프로인데. 정말 최선을 다했고 정말 이기고 싶은 마음으로 전심전력으로 뛰었겠죠. 선수들을 음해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호소하는 거예요. 예. 조상우 씨 어제도 좀 힘들었는데 오늘 이 감독님, 아 맞습니까? 사실 뭐 낼 사람이 없는 건 알아요. 하지만 3-1에서 문보경 또 직구 또 맞았다고 문보경 또 쳤다고.
이다야.
야, 그러니까 LG가 우리의 실투를 노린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갖다 바쳤다니까 얘들아. 그러니까 이제는 이쯤 되면 그러니까 실투를 노렸다 LG가 no no 우리가 바쳤다. 그냥 던져주고 맞아주고 졌어 져줬어. 아 진짜 우리 필승조 어떡하니. 그리고 또 한준수 안타 치고 또 박찬호 2루타 쳤어요. 근데 이창진 땅볼까지 Good.
롯데에서 데리고 싶은 선수 한.
네, 1-4 1, 2루 이우성 삼진. 그래 혼자 죽었다 했는데 김규성. 근데 여기서 어떻게 김규성 욕을 하겠어요? 안 그럽니까? 유영철 앞에서 그냥 끝났어요. 그냥 뭔가 중요한 순간마다 뭔가 되지가 않아요. 이게 진짜 얘들아 내 생각에는 재능이 끝내주는 것 같아. 끝내기 재능이 없어. 이틀 내리 LG한테 이제 마지막에 당했으면 솔직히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아쉽고 너무 화가 나는 게 LG한테 2연속 그것도 이제 마지막 승부처에서 졌잖아요. 이거는 그냥 전력 차이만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건 뭐 털렸다라기보다는 그냥 멘탈이 깨졌고 작전 어제 물론 대타 작전은 좋았으나 작전에서 졌죠. 왜냐면 LG가 우리보다 작전을 잘한 거야. 이범호 감독의 대타는 좋았지만 LG 그냥 염감이 그냥 우리보다 한 수 위였다. 필승조가 슬펐다. 아니 근데 언제까지 점수 차이 적었어 할 거야. 이거는 젖잘싸도 아니야. 아, 오늘 사이다 아니고요. 속이 쏘가 문드러진 콜라입니다. 다소 과격한 언행 죄송합니다. 근데 안 죄송해요. 왜요? 아 졌잖아요. 내일도 이렇게 해라. 어? 아 해봐라 한번. 한번 해봐. 이딴 야구 또 하기만 해봐. Fuck you야 fuck you fuck you fuck you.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